전기회로에서 전류의 크기를 측정하는 전류계는 병렬로 연결한다. X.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은 일제강점기에 학생들이 주도한 광주 학생 항일운동을 기념하는 날이다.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은 언제일까? 십일월 삼일. 비타민은 매우 적은 양으로 물질 대사나 생리 기능을 조절하는 필수적인 영양소다. 또한 비타민은 수용성 비타민과 지용성 비타민으로 나뉘며 다시 A, B, C, D 등 여러 종류로 분류하는데 비타민 분류에서 알파벳 기호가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 일 번 발견 순서, 이 번 화학 물질 이름의 앞글자, 삼 번 발견자 이름의 앞글자, 사 번 발견자 국가명의 앞글자. 일 번 발견 순서. 다음에서 설명하는 이 말은 무엇일까? 악곡에서 두 개의 중요한 부분 사이에 삽입된 부분. 삽화라고도 하며 이야기나 사건 등의 줄거리 사이에 끼워 넣는 짧은 이야기. 에피소드. 겨울철 기상청에서 발표하는 한파주의보에 대한 정의이다. 빈칸에 들어갈 숫자는 몇일까? 십일월에서 삼월 사이에 당일의 아침 최저기온보다 다음 날의 아침 최저기온이 몇 도 이상 떨어질 것으로 예상될 때. 십. 왜 옛날 자물쇠는 다양한 형태의 이것 모양일까? 우리 조상들이 사용한 뒤주나 서랍 손잡이의 자물통은 대부분 이것 모양인데 그 이유는 이것이 낮이나 밤이나 눈을 뜨고 있어 잡기를 막아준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또한 이것은 출세나 풍요, 다산, 그리고 부부애를 상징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무엇일까? 물고기. 영화 인사이드 아웃에는 기쁨이, 슬픔이, 소심이 등 인간의 여러 감정을 나타내는 주인공들이 나온다. 그렇다면 인간의 뇌에서 감정을 조절하는 부위는 어디일까? 일 번 전두엽, 이 번 측두엽, 삼 번 간뇌, 사 번 소뇌.
일 번 전두엽. 우리나라에서 처음 전깃불이 들어온 곳은 경복궁이다.
O,
이 나라는 아프리카 북부지중해 연안에 있으며 한니발이 활약했던 옛 카르타고의 땅이다. 머리는 유럽에, 가슴은 아랍에, 그리고 다리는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라고 불리는 이 나라는 어디일까? 튀니지. 이집트 왕 파라오는 두 땅의 주인이란 의미가 있다.
O,
북극성은 큰 곰자리에 있는 별이다. X. 라이덕의 시 엘리베이터에서는 이것 위에 삶을 실은 홀수, 층 엘리베이터로 사람이 가득 찬 엘리베이터를 비유했다. 흔히 빽빽하게 들어찬 것을 비유할 때 쓰이는 것으로 모를 키우기 위해 만들어 놓은 곳을 의미하는 이것은 무엇일까? 모판. 일기현상의 원인을 간략하게 설명할 때 사용하는 개념으로 온도와 습도 등 성질이 수평적으로 거의 일정한 거대한 공기 덩어리는 무엇일까? 기단. 천삼백삼 년에 프랑스의 왕 필리프 사 세는 성직자에 대한 과세권을 놓고 교황 보니파시오 팔 세와 충돌했다. 그 결과 교황을 무력으로 굴복시켜 천삼백구 년 로마 교황청을 프랑스로 옮긴 이 사건은 무엇일까? 아비뇽 유수. 이것은 이십 도씨에서 오 일간 수중에 존재하는 혼합 미생물에 의해 유기물이 분해될 때 소모되는 산소의 양을 뜻한다. 이것은 무엇일까? 일 번 비오디, 이 번 디오, 삼 번 씨오디, 사 번 에스에스. 일 번 비오디. 순우리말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 일 번 옹고집, 이 번 구두쇠, 삼 번 깍쟁이, 사 번 마당쇠.
일 번 옹고집. 부익부 빈익빈 현상을 뜻하는 사회학적 용어로 미국 사회학자 로버트 머튼이 만들었으며 증시, 사회, 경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쓰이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 마태 효과. 정철의 가사 관동별곡에는 동주에서 밤을 겨우 새우고 북관정에 오르니 삼각산에 제일 높은 봉우리가 거의 보일 것 같구나. 궁예의 대궐터였던 곳에서 까마귀와 까치가 지저귀니 옛날을 그말 아느냐 모르느냐 라는 구절이 나온다. 여기에서 동주는 현재의 어느 지역일까? 철원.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은 무엇일까? 고려 예종 때 국자감 안에 설치된 기관. 국자감의 경비를 충당하기 위해 이 기관의 서막전을 귀속시킴. 고려 시기 관학의 진흥을 위해 설치한 장학재단. 양현고. 혈액의 여과는 이것과 보먼주머니 사이의 압력 차이에 의해 일어난다. 신동맥에서 나온 모세혈관들이 실타래처럼 뭉친 덩어리를 뜻하는 이것은 무엇일까? 사구체. 가두연설, 가두행진이란 말에서 가두는 무엇일까? 일 번 거리, 이 번 학교, 삼 번 군대, 사 번 우두머리. 일 번 거리. 선거법에서 투표 내용을 조사할 수 있는 출구조사는 투표소에서 최소 몇 미터 이상 거리를 두고 해야 할까? 오십 미터. 고려가요 서경별곡의 이연에는 정석가의 유견과 같은 내용과 표현이 등장한다. 두 구절에 공통으로 쓰인 소재는 무엇일까? 일 번 비단, 이 번 모래, 삼 번 구슬, 사 번 대동강. 삼 번 구슬. 이 단어는 금속이나 철광석 등을 고온 처리할 때 사용하는 내열성 그릇을 뜻하는 것으로 흥분이나 감격을 들끓고 있는 상태를 비유하는 표현으로도 사용한다. 순우리말인 이 단어는 무엇일까?
도가니. 이것은 은을 나타내는 산스크리트어의 영어식 표현에서 유래했다. 스리랑카, 인도, 네팔, 파키스탄에서 통용되는 화폐 단위인 이것은 무엇일까? 루피. 우리 고유의 영토인 독도를 부르던 명칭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 일 번 우산도, 이 번 삼봉도, 삼 번 곡도, 사 번 가지도. 삼 번 곡도. 교류 회로에서 인가전압 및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비율을 이것이라고 한다. 기호는 Z, 국제 단위는 옴을 사용하는 이것은 무엇일까? 임피던스. 이곳은 강원도 정선 구절리에서 흐르는 송천과 삼척시 중봉산에서 흐르는 인계면의 골지천이 합류하는 곳을 부르는 말이다. 정선 아리랑 애정편의 발상지인 이곳은 어디일까? 아우라지. 이것은 일제가 대한제국의 토지를 약탈할 목적으로 천구백팔 년에 설립한 기관이다. 영국의 동인도 회사를 본떠 만들었고 토지 조사 사업을 계기로 많은 토지를 헐값에 매입해 일본 농민의 한국 이주를 유도한 이것은 무엇일까? 동양 척식 주식회사. 지난 팔월 십일 서울교통공사 팔 호선 별내선이 연장 개통되었다. 그중 동구릉이라는 역 이름은 경기도 구리에 있으며 조선 제일 대 왕인 태조의 능묘인 건원릉을 중심으로 아홉 개의 능이 모여있는 곳이다. 이중 건원릉은 능침에 잔디 대신 이것이 자라고 있는데 태종이 아버지 태조를 위해 심었다는 이것은 무엇일까? 억새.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